안녕하십니까. 저는 우리 공사를 대표하는 땅과 사람들 밴드의 일대 드러머로 활동했던 김성령입니다. 지금 현재 경남지역본부 창녕지사 행정 담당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. 제가 드럼을 처음 배우게 된 계기가 저희 아버지께서 예전에 밴드로 드러머로 활동하신 게 가장 영향이 컸고요. 그 다음에는 제가 다니던 교회에서 제 친구가 드럼을 연주하는 걸 보고 아, 그때 이 음악이 악기에 대한 매력을 느끼게 되어서 그때 드럼을 배우게 되었습니다. 책임감입니다. 그 밴드에서 드럼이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제가 그 자연스럽게 책임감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그 책임감으로 지금 업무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저의 꿈과 계획은 드럼 솔로입니다. 그것을 위해 제가 부단한 노력을 계속할 계획입니다. 아울러 코로나19가 빨리 종식되어 저희 밴드가 우리 공사를 위해 또 홍보를 하고 또 위상을 높일 수 있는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